자, 이번에는 짧은 볼 가운데서 가장 공격적인 기술, 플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이제 플릭도 마찬가지로 이제 기본 자세는 항상 다리를 숙이고 허리도 숙이고 전방은, 시선은 전방을 향한 채 마찬가지로 오른발이 가까이 간 상태에서
네. 네.
팔은 너무 쫙 뻗으시지 마시고 구십 도를 약간 라켓이 컷 밑으로 내려간 상태에서 공이 맞는 순간에 약간 걸어준다는 기분으로 라켓을 약간 바깥쪽으로 향하게 해서 가까이 가서 손목을 이용을 최대한 한 상태에서 짧게, 크기, 크게가 이까지 스윙이 가면 안 되고 짧게 한 상태에서 회전을 준다는 기분으로 밖으로 향하게 해서 가까이 가서 짧게
네. 포핸드 플릭 자세입니다.
플릭 뒤집어 준다는 기분으로 최대한 손목, 손목을 많이 이용한 상태에서 뒤집어 준다는 기분으로.
아, 예.
이제 저희가 좀 전에 배웠듯이 포핸드 저희가 푸시를 배웠잖아요.
네. 네.
포핸드 푸시 아시죠? 이제 저희가 짧게 들어가서 이렇게 하는 거 포핸드 푸시잖아요.
네.
선수들 같은 경우는 이제 상대 모션을 속이기 위해서 좀 늦춰서 푸시를, 푸시를 가장한 플릭을 예, 많이 쓰-, 저희는 많이 씁니다.
네.
아무래도 상대를 속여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푸시로 들어가면은 아, 상대가, 아, 상대가 이제 푸시를 하겠구나 하고 생각하고 있는 틈을, 방심을 틈을 타서 플릭을 하는 거죠. 이용을 하는 거죠.
짧은 공을 처리하는 기술 중 가장 공격적인 기술인 플릭은 주로 짧은 공이나 백스핀이 걸린 공에 대하여 라켓을 열어서 그 위에 공을 올려놓았다가 순간적으로 라켓 면을 뒤집어서 공을 치는 기술이다. 기본적인 스탠스 상태에서 공이 바운드되는 위치를 향하여 오른발을 내밀고 몸 전체가 이동하여 공에 접근해준다. 백스윙을 할 때는 라켓면이 살짝 바깥쪽을 보도록 해주면 아래팔을 사용해 자꾸 날카롭게 홀을 그리면서 스윙을 하기가 쉬워진다. 손목은 지나치게 사용하여 흔들리는 일이 없도록 하고 팔꿈치를 중심으로 아래팔을 돌리는 방법으로 스윙한다. 타구점은 공이 정점까지 올라온 순간을 노리는 것이 좋으며 발이 완전히 들어가서 고정된 후 타구한다. 백스윙에서 라켓면을 살짝 열고 그 위에 공을 올려놓아 뒤집듯 타구하는데 스윙의 방향은 약간 위를 향하게 된다. 라켓의 움직임이 크고 완만한 U자를 그리며 라켓이 올라가기 시작하는 부분에서 임팩트하게 된다.
포핸드 플릭에서 네. 약간 엎어줬듯이 네. 백핸드도 가까이 들어간 상태에서 구십 도를 유지하고 약간 끝스윙은 약간 걸은 상태에서 엎어준다는 기분으로. 백핸드 푸시와 같이 오른발이 들어가서 가까이 가서 이렇게 했잖아요.
네. 네.
들어가서 이제 밑, 밑부분을, 네, 아랫부분을 너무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안 되고 약간 세워서 들어간 상태에서 손목을 약간 꺾어서 걸어준다는 기분.
아랫부분.
볼이 또 사이드로 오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네.
저희가 아까, 아까 그렇죠.
아까 푸시 동작 할 때도 이렇게 여기까지.
네, 왼발이 나가는 경우가 있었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공이 네트를 향해서 많이 사이드로 빠지면은 네. 왼발이 간 상태에서 걸어준다는 기분으로.
백핸드 플릭은 주로 리시브할 때 사용되는데 상대방의 후진 회전, 역회전 서비스가 백사이드나 미들로 짧게 들어왔을 경우 그것을 선제 공격하기 위해 많이 사용된다. 포핸드 플릭과는 달리 공을 때리기보다는 전진 회전을 거는 편이 더 안정적이며 효과적이다. 기본 스탠스 상태에서 공이 바운드되는 위치를 향하여 오른발을 내밀고 몸 전체가 이동하여 공에 가까운 곳으로 접근한다. 아래팔을 중심으로 작은 스윙이기 때문에 팔꿈치는 굽힌 상태를 유지하여 백스윙 여유를 확보해야 한다. 임팩트 전에는 라켓 면이 살짝 열리도록 하고 임팩트와 함께 닫혀가도록 하는 것이 요령이다. 백핸드 플릭은 백핸드 드라이브의 축소판이라고 할 수 있다. 손목을 손바닥 쪽으로 굽혀서 고정시킨 채로 아래팔을 축으로 하는 손목의 회전 운동을 이용한다. 라켓 끝이 완전히 아래를 향할 정도로 내려갔다가 백오십 도 이상 회전하면서 위를 향하는 방향으로 돌아가준다. 백스핀을 이겨내고 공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날카롭고 빠른 스윙이 필요하며 타구점은 정점을 노리는 것이 좋다. 공이 정점보다 아래로 라켓 끝을 내려서 올라가는 반동을 이용해보자.